안녕하세요. 김남재 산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좀 확 풀렸어요. 앞으로 큰 추위가 없을 것 같죠? 다육이들도 봄이 멀지 않은 것 같아서 아주 꼬물꼬물 움직이기 시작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겨우 내내 고생했다가 새순이 살짝 비치기 시작한 요 아이 녀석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녀석들이요, 파인애플 선인장이라고도 불리우는, 뭐 선인장은 아니죠, 그죠? 다육식물이죠. 파인애플 다육식물 세 녀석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이 세 아이가 유포르비아 속 파인애플 다육식물이죠. 뭐 파인애플 다육식물이라 그래서 파인애플을 뭐 닮았다기보다는 몸체가 좀 파인애플처럼 오돌도돌한 아이죠. 요 대표적인 아이가 요 세 아이인데, 유포르비아 속 파인애플 다육식물 중에서 덩치가 제일 큰 요 아이가 철갑환이랍니다. 그냥 척 보면 아시겠죠, 그죠? 몸이 철갑을 두른 듯 하여 철갑환이라고 부른답니다. 요 아이가 철갑환이랍니다. 보이시나요? 이제 묵은 잎이 마른 잎을 뒤로 하고서는 이제 살짝 새 잎이 올라오기 시작했죠. 요 아이가 이제서야 움직일 수 있는 따뜻함을 느낄 수 있었나 봐요. 겨우 내내 이렇게 잎이 말라서 있었던 거거든요. 이제 슬슬 새 잎, 새순이 올라온답니다. 이 철갑환이 파인애플 아빠격이고요. 이 아이가 괴마옥이죠. 괴마옥을 뒤로 하고 이 아이가 아미산, 화미산이라고 불리는 아이죠. 이 아이가 아주 파인애플 다육식물 중에서는 제일 작죠. 조만하지만 아주 동글동글한 모습이 잼나게 생긴 아미산 또는 화미산이라고 부르는 아이랍니다. 파인애플 식, 다육식물 중에서 가장 뭐 사랑을 많이 듬뿍 받는 아이가 요 괴마옥이랍니다. 괴마옥은 요 철갑환과 아미산이 교배를 해서 얻은 아이거든요. 교배, 이렇게 교배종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아주 몸매가 잘 빠졌답니다. 요 아이가 파인애플 다육식물인 괴마옥이랍니다. 멋지죠?
요 아이가 파인애플 다육식물이랍니다. 이렇게 잎이 많이 말라 있죠. 겨울철에 잎이 이렇게 다육식물이 잎이 마르는 이유는 온도가 너무 낮아서 그렇거든요. 월동 정, 적정 온도보다 잎이 적정 온도보다 낮으면 얘, 얘들도 성장을 멈추거든요. 뿌리에, 뿌리에서 수분을 흡수하는 작용이 멈추기 때문에 이 잎이 마르는, 마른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잎이 말라 있을 적에는 당연히 단수를 시켜줘야 된답니다. 그래서 단수를 시켜줬다. 이제 요즘처럼 하우스 온도는 벌써 뭐 십칠, 십팔 도가 넘어가서 온도가 이렇게 따뜻해지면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새순이, 새 잎이 올라오기 시작하거든요. 요러, 요때 물을 주셔야 뿌리 썩음이 없이 잘 자랄 수 있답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잎이 말라 있을 때에는 단수를 시켜준답니다. 여름철에 잎이 마르면 당연히 뿌리가 썩었거나 뿌리에서 수분을 공급 못 받으니까 마르는 거거든요. 그때는 뭐 달리 방법이 없어요. 뽑아서 뿌리, 뿌리의 썩은 부분을 잘라내고 말렸다 다시 심는 방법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답니다. 근데 겨울철에는 잎이 이렇게 말라 있을 때는 단수를 시켜서 화분을 말려 주셔야 된답니다. 겨울철에는 성장 안 하거든요. 기온이 낮으면. 마른 잎 사이에서 정수리 부분에는 살짝 새 잎이, 새순이 올라오기 시작했죠. 이제 뿌리들이 증산작용을 하려고, 잎에 증산작용을 시켜주려고 물을 올려주는 모양인가 봅니다. 이 아이들가 파인애플 다육식물 괴마옥들이랍니다. 괴마옥들은 이렇게 큼닥히 키우면 멋지거든요. 멋스러움 대신에 수분은 좋아하는, 무척 좋아하는데 유포르비아 속 아이들이 되게 수분을 좋아하시네요. 수분을 좋아하시는, 좋아하는 대신에 약간만 물이 과해도 뿌리 썩음이 있기 때문에 조심, 늘 조심하셔야 되는 다육이랍니다. 이 아이가 파인애플 다육식물 괴마옥이랍니다. 이 아미산도 잘 자라다가 속을 가끔 새기는 아이죠. 탱글탱글함이 요, 요쪽에 있는 애가 괴마옥이잖아요. 괴마옥하고는 또 다른 멋스러움이 있는 요 아이들은 아미산 또는 화미산이라고 불리는 파인애플 다육식물이랍니다. 이 아이가 저희 농장에서 제일 큰 철갑환이거든요.
겨우내 살짝 추웠나 봐요. 그죠? 잎이 많이 말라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쪽에 새 잎이 올라오기 시작했답니다. 여기 새 잎, 새 잎이 올라오기 시작했죠? 이제 아마 기온이 올라가면은 여기도 새 잎이 올라오네요. 기온이 올라가면은 풍성함을 채워줄 것 같아요. 요 아이가 철갑환이랍니다. 철갑환을 건들면 이렇게 보시면 잘 보이시나요? 여기요. 흰 진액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흰 진액을 진액 묻은 손으로 눈을 닦으면 큰일 나거든요. 요 다육식물하고 선인장에서 나오는 흰 진액은 독성이 있어서 눈을 비비면 엄청 뭐 따갑고 뜨지 못할 정도로 아프답니다. 그러면 바로 세척해서 안 되면 병원에 가셔서 씻어내는 방법이 제일 빠르답니다. 괜히 고생하지 마시고 요 흰 진액이 눈에 들어가면은 바로 병원 가서 세척하시기 바랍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선인장, 예, 파인애플 다육식물이나 선인장을 뭐 심거나 적심을 하거나 뭐 잘라내거나 심을 때 요 흰 진액이 묻으면 큰일 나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손, 손을 씻어야 되는데, 다육이 모습은 일 년에 뭐 한두 번씩은 꼭 눈을 비벼 가지고 엄청 고생한답니다. 다육이 모습은 완전 멍청해요. 늘 당하는 일이지만 일 년에 한두 번씩은 고생을 하는 흰 진액 얄미운 녀석이죠. 요 아이가 파인애플 다육식물 철갑환이랍니다. 엄청 크죠? 완전 장군감이죠? 온실한 햇살은 너무나 따사로워요. 이제 슬슬 다육이들도 나름 저마다 이뻐지기 위해서 꼼지락거리기 시작했답니다. 그중 제일 먼저 파인애플 다육식물인 아미산, 괴마옥, 철갑환들이 새순을 올리기 시작했네요. 뭐 다들 식물도 사람도 마찬가지죠. 새롭게 시작하는 봄이라 연석들도 기분이 좋은가 봅니다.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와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 사랑입니다.